노력을 안 하고 오십 살까지 이렇게 있다가 오십 살 넘어서 영어 공부를 해야 되겠다. 지금은 영어를 능통하게 해서 영어로 강의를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하는 현직 한국 재난안전교육원장, 아주 멋있는 우리 후배 친구인데 꽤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.
아니 저기 막걸리 잔을 달라니까 아니고 여기 막걸리 잔 좀 네 개만 더 해요.
선물 감사합니다.
아니 나 좀 보. 아니 뭐 제목이 뭐지?
아유, 제가 먼저 드려요. 아, 이거.
지금
그 문자로 제가 보내드렸어요.
당뇨병 나만큼 아파봤니? 하는 거 한번 도전하세요.
충분히 얘기됩니다. 이렇게 노력을 해서 우연히 국가공의 어싱쟁이가
자, 우리 강미양 박사님이 건배 대하여 하겠습니다. 자, 다 드세요.
때문에 아파봤는구나. 단어가 나오면 그렇게 말할 수 그치요, 그치요.
자, 잘 드세요.
네, 잘 드십시오.
미리 나와서 하세요. 나와서.
우리 어싱 사랑방, 사랑방에 정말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어, 우리 고모님들, 어, 오늘 무사히 어싱 잘 마치고 어, 정말 행복한 하루가 됐습니다. 우리 몸이 얼마나 행복해 할지는 네, 여러분들이 오늘 밤 숙면을 하시는 걸로 답이 될 겁니다. 네, 제가 어, 어싱은 하면은 여러분, 여러분은 사랑입니다 하는데요. 이어서 어, 다음 달에는 꼭 잊지 않고 한 사람씩 손을 꼭 잡고 나오신다는 거. 네, 네, 꼭 실천해 주세요. 네, 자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어싱은
사랑입니다.
사랑합니다.
아이고, 저 신대사님 사랑합니다.
어느 분이시?
아이고, 권성국 사랑합니다. 황드보라 사돈 사랑합니다. 저 따님하고 우리 아들하고.